이천십구 년 십이월 에보나이트라는 큰 볼링 회사가 망하는 와중에 새로운 볼링 회사가 창립되었습니다. 바로 빅볼링이라는 회사였죠. 많은 사람들이 볼링공 업계의 큰 손이 망하는 판국이라 신생 볼링 업계의 설립은 비관적으로 바라봤습니다. 큰 볼링 제조업체가 망하고 있는 시국인데 볼링공 제조 산업의 성공은 힘들다. 마지막으로 모티브 이후에 성공한 기업이 있는가? 또한 빅볼링의 창립자가 스톰의 직원이었어서 스톰에서 마케팅을 도와주지 않는 한 성공은 힘들 것이다. 하지만 이 회사의 직원에는 미국 피비에이에서 주관하는 메이저 대회인 유에스 오픈에서 우승 기록이 있는 일명 코뿔소 라이노 페이지 선수가 있었고, 많은 bowler들은 잘 모르지만 스톰 직원들 사이에선 대단한 스톰 볼링 디자인팀의 연구개발 책임자 빅터 마리온이라는 사람과 연관돼 있었죠. 그렇게 비관과 동시에 기대가 된다는 반응이 섞여있던 이천십구 년 십이월을 지나 해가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빅볼링에서 제조된 볼링공이 유에스비씨 승인이 되었다는 소식과 함께 bowler들은 행운을 빈다는 말과 함께 기대를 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십 년 삼월 중순부터 코로나 환자가 늘기 시작하더니 삼월 이십일 만 삼천칠백구십오 명의 확진자, 사망자 이백칠 명, 미국에서도 뒤늦게 코로나 위기가 터졌습니다. 볼링공 유에스비씨 승인까지 다 마친 상황이고 판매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코로나 때문에 모든 볼링장과 제조 공장이 생산도 판매도 못하고 문을 닫는 상황. 보통 볼링 시장에서 운영비, 선수급여, 연구개발비, 실행 계획까지 수백만 달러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이러한 상황은 심한 우울증을 몰고 올 정도의 좌절과 절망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강인했습니다. 코로나 여파가 차츰차츰 줄어들어 이십 년 구월에 본격적인 영업을 시작했고 구월 이십팔일에는 라이노 페이지 선수가 이천이십 피비에이 카터 디비전 쿼터파이널즈에서 빅볼링의 볼링공 심레커를 투구. 현재는 몇몇 선수들이 이 공을 사용해보면서 빅볼링의 마케팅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빅볼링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볼링공 종류와 이미지. 현재까지 빅볼링 회사의 볼링공은 대칭형 볼링공 심, 비대칭형 볼링공 아이디어, 스페어 볼링공 한 개가 있습니다. 볼링공 로고는 십 대, 이십 대를 겨냥한 듯 보이지만 컴퓨터에서 보여주는 이미지와는 다른 칙칙한 실사가 문제였습니다. 사진에서의 아이디어 솔리드 버전의 색 배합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될 정도이며 해당 사진에서도 전체적으로 칙칙한 느낌이 드는 것은 저만 그런 것이 아닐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컴퓨터 그래픽과는 너무 다른 이미지가 판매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가격. 일단 가격은 싼 편이 아닙니다. 해당 스펙의 볼링공과 비슷한 가격이며 이유는 빅볼링 페이스북에 댓글이 있었습니다.
일단 내용은 파파고로 번역 및 이해하기 쉽게 조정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여기에 당신의 질문에 대한 약간의 투명성이 있다. 볼링 사업의 기준은 볼링볼을 제조한 후 유통업자들에게 판매하여 프로 샵들이 볼링볼을 가게 안으로 들여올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소비자에게 직접 갈지, 온라인 판매 등을 할지, 아니면 유통의 전통적인 모델을 따라갈지 상점들은 선택할 수 있다. 우리 웹사이트에 있는 직판하는 볼링 제품의 가격들은 다른 대형 브랜드와 견줄 만하지만 유통 프로 샵 모델을 통해서도 견줄만 하다. 우리는 또한 공식적으로 출시할 필요가 있었다. 밥 농담으로 비전이 큰 신생 스타트업을 좋아한다면 한번 도전해보자. 지금 우리는 얼리 어답터 단계에 있고 우리는 그 고려에 감사한다. 우리의 판매 가격은 볼링공의 표준에 맞춰서 설정되었다. 고마워.
결과적으로 빅볼링은 볼링공의 질을 떨어뜨려 가격을 싸게 하는 방식이 아닌 재질은 좋게 가격은 기존의 시장에 맞춰서 유지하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스펙. 앞서 말씀드리자면 볼링공 평은 좋습니다. 해당 스펙에 맞게 사용하기 좋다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먼저 아이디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어입니다. 위의 볼은 마찰이 강한 solid 재질이며 삼천 방 샌딩으로 마감했으며 아래의 볼은 마찰이 상대적으로 약한 펄 재질이며 표면 마감은 천오백 방 폴리싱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디어의 볼링공 같은 경우는 비대칭 코어인 mid upper performance 볼링공으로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이고, 비대칭 하이 퍼포먼스 볼링공들보다 백엔드가 약한 볼링공을 원하시는 상황이시라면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위의 seam lacquer가 solid 재질으로 마감은 천오백 방 샌딩 마감으로 마찰이 강한 편이며 아래의 공이 펄 재질이며 이천 방 polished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볼링공 seam lacquer와 seam의 특징은 대칭형 코어이며 difference 값이 낮아서 백엔드에서 하이 퍼포먼스보다는 약하겠지만 알지 값이 낮으므로 볼링공의 회전이 강한 편입니다. 그러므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하이 퍼포먼스를 사용 중으로 기준으로 본다면 laying에 오일이 없어서 도는 것이 아닌 너무 드라이해서, 즉 백엔드에서 많이 돌아서 스트라이크 존을 넘어서 핀을 pocketing했을 때 공을 교체하는 대체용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볼링 신생기업 빅볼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초기 볼링공의 로고는 젊은 층을 겨냥한 디바의 이미지가 많이 보이는데 향후 볼링공이 어떻게 나올지, 실사 컬러의 문제를 보완을 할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